안녕하십니까. 2월 17일 유튜브 영상 제작을 시작하겠습니다. 잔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798만원입니다. 798만원이요. 하루 벌고 하루 까먹고 뭐 그렇게 되는 분위기인데요. 시장이 계속 조금 정확하게 파악이 잘 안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봤던 시장에 대한 설명 간략하게 해보겠습니다. 지난밤에 미증시가 오늘 좀 설명을 길게 써놨는데요. 다우는 플러스 나스닥은 마이너스 0.34, 많지는 않았지만 혼조세였는데 여기서 지금 평소하고 다른 표현이 나왔습니다. 미국 국채금리가 지속 상승하면서 기술주가 하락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금리 상승 이 표현이 나오면 증시에는 상당히 악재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연준에서 금리를 인하시키면, 금리가 인하되면 은행에서 더 많은 돈을 시중에 풀 수 있기 때문에 돈이 풀린다 해서 주식시장의 가장 큰 원동력은 돈이거든요. 돈의 힘으로 지금 유동성으로 밀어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경제회복 기대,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보유 종목을 계속 매도 주문을 걸어놓고 있어 가지고요. 시간에서 체결되는 소리입니다. 비중 계속 줄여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일단 금리 상승이 경제 회복 기대하고 물가 상승 가능성, 그러니까 지금 경제가 상당히 호전이 되다 보니까 사람들 생각에 이제 경제가 회복되고 나면, 코로나로 인해서 침체됐던 부분이 경제가 회복되고 나면 돈이 많이 풀려 있으니까 물가가 상승할 수 있고 그런 거를 억제시키기 위해서 금리를 인상시킬 수 있다, 이런 쪽으로 연결을 짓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이든 행정부에서 돈을 많이 풀기 때문에 국채를 발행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국채 발행을 확대했을 때 이때 또 그 국채 금리가 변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금리 상승 쪽으로 압박을 받는 느낌입니다. 지금 현재 뭐 확실하게 그렇다는 아니고, 그래서 금리가 올라가게 됐을 때 고평가되고 있는 기술주의 부담이 가장 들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스닥 기술주, 테슬라를 비롯한 이런 기술주들이 조금 조정받는 듯한 느낌이고요. 느낌이 좀 안 좋습니다. <laughs> 제가 원래 비관론자이기도 한데 이번에는 조금 안 좋습니다, 느낌이. 지금 나스닥이 최고치 돌파하고 나서 밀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다우지수도 한번 볼까요?
왠지 지금 그 힘에 부치는 느낌을 좀 가지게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있고, 오늘 그 미국 선물지수가 많이는 아니지만 오르락내리락을 지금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마이너스 0.06 정도인데 오늘 장 초반에는 0.3 이 정도까지 내려갔었어요. 그래서 이 상승 하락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시장이 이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많이 올라온 것에 대한 어떤 그 부담도 조금 있는 것 같고, valuation 부담 뭐 보통 이렇게 표현하던데요. 너무 많이 올라왔다. 그래서 이익 실현하고 싶은 욕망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고, 그 다음 그 부양책 기대감 뭐 이런 것들이 다 시장에 반영됐기 때문에 이제는 돈이 많이 풀림으로 인해 가지고 국채 발행 이런 걸로 해서 금리가 상승할 수 있다는 이런 압박 뭐 이런 쪽으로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좀 부담을 가지게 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여기다가 또 걱정되는 게 국내 증시가 그 외국인하고 기관이 너무 많이 팝니다. 오늘 코스닥에서 외국인하고 기관이 거의 한 1,000억대씩 팔았었어요. 매도를. 1,000억대를 팔다가 이때 얘들이 또 웃기는 게 5분봉입니다. 계속 팔아가지고 한 1,000억대를 팔다가 마지막에 이걸 또 외국인이 팔았던 부분을 확 회수를 해가지고 마이너스 272억으로 확 줄였습니다. 그러니까 1,000억대 팔고 있다가 800억을 마지막에 걷어들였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힘으로 그 플러스로 튀어오르긴 했습니다. 기관은 거의 한 뭐 1,000억대 하다가 지금 한 800억 정도로 그 코스닥을 매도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그 거래소에서 외국인이, 기관이 오늘도 한 1조 3천억을 팔았습니다. 지금 너무 많이 팔고 있거든요. 제가 여기 줄 거는 요 부분은 뭐 특별한 날짜가 아니고, 외국인이 본격적으로 매도하기 시작할 때부터를 이제 합산을 해봤는데요. 억, 10억, 100억, 1000억, 조죠. 4조 7천억이 지금 외국인이 여기서 여기까지 매도되는 상태고요. 기관이 여기서 여기까지만 했을 때 7조 6천억을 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그 이전에도 계속 팔고 있었죠. 그래서 3월 달부터 제가 집계를 내고 있는데 합쳐보면은 개인이 한 58조를 산 거고 그 외국인이 20조하고 기관이 한 40조 정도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물량을 개인이 계속 받을 수 있겠느냐 하는 이 부분이 이제 조금 걱정스럽습니다. 이제까지는 동학개미의 힘 이렇게 해가지고 매도 나오는 걸 그냥 막 받아서 매수를 해갖고 그냥 방어를 했는데 너무 장기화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 <clears throat> 조금 길게 말씀드리는 부분 이해해 주십시오. 저도 결론이 안 나기 때문에요. 여기서부터 못 올라가고 계속 명절 전에 이제 연휴 앞두고 계속 누르는 그 힘으로 해서 못 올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이때도 기관이 계속 팔고 있는 거를 외국 그 개인들이 다 받았거든요. 받았는데 한번 올라오고 나서 지금 또 계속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관하고 외국인이 계속 팔고 있는 이 부분이 너무 장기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개인들이 계속 매수할 여력이 있겠느냐, 이 부분이 개인적으로 좀 걱정이 됩니다. 악재가 없다면 괜찮은데 해외 증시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면 괜찮은데 제가 봤을 때 해외 증시도 지금 좀 힘에 부치는 느낌이거든요. 한번 좀 털고 가자, 이익 실현하고 가자 이런 의미로 털어버릴 가능성도 있겠다. 그래서 만약에 얘가 출렁거리게 되면 국내 증시에서 대부분의 주식을 갖고 있는 개인들이 이걸 과연 지탱하고 있을 수 있겠느냐, 이게 이제 걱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금리 인상 이런 소리 나와버리게 되면 물가 상승, 그럼 이제 물가 상승되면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인상하는 이런 쪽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그럼 그렇게 연결되면 주가가 급락하는 위험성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 관리를 해야 되겠다. 이 부분 하고요. 그 다음 또 걱정되는 부분이 쿠팡 관련주입니다. 지금 쿠팡 관련주가 동방이 맨 먼저 출발했어요. 보시면 이 2,000원대 하던 종목이 5,000원대까지 두 배 오르고 나서 2,500원에서 5,000원 두 배 오르고 나서 횡보하고 나서 다시 또 5,000원대 종목이 10,000원대 돌파하고 이제 13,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오늘은 하도 계속 오르니까 하루 그냥 쉬어라 이래갖고 오늘 거래가 없었던 상태입니다. 동방이 쉬고 있으니까 KCTC가 이게 그 부대장격이었던 것 같아요. 계속 상한가로 날아갑니다. 오늘도 상한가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 다음에 대형 포장지 관련주 계속 급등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건 좀 너무 과하지 않느냐는 생각이 들어요. 쿠팡이 그 미국 증권회사에 상장한다고 해가지고 국내 포장지 업체가 수혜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이런 부분들이 된다는 궁금하다는 얘기죠. 왜냐면 쿠팡이 그 등록돼 있다면 쿠팡을 매수하면 되겠지만 미국 증시에 상장하니까 국내 증시에는 쿠팡이 없거든요. 그래서 쿠팡이 지금 55조 뭐 말하기도 하고 대박 터졌다고 얘기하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너무 올랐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올라가는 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과열 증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이 올라가는 게 문제가 아니고 사람들이 그 올라가는 종목 쪽으로 묻지마 매수를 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부터 4,000원짜리가 지금 10,000원까지 올라왔으면 엄청나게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상한가까지 밀어 올려가지고 상한가가 지금 그 단일가에서도 안 풀리고 있습니다. 내일 또 갭으로 뜨겠다는 이런 의도죠. 그래서 이렇게 날아가는 거는 예전에 시장이 안 좋을 때 그 동전주들이 그냥 뭐 상한가를 뭐 10번 20번 쳐가지고 뭐 몇 배 올랐다 하는 그 시대를 느끼게 하는 그 느낌을 받습니다. 물론 이제 쿠팡이 미증시에 상장하는 것은 호재이긴 하지만 쿠팡과 직접적인 관계도 아닌 것 같아요. 오늘 올라가는 건 오텍이라는 종목이 올라갔어요. <laughs> 올라가는 걸 봤더니만은 쿠팡 그 물류 배송하는 차 있죠. 탑차. 오텍은 탑차 만드는 회사거든요. 소방차나 탑차 만드는 회사인데 쿠팡의 탑차를 오텍에서 만든다 해갖고 올라갑니다. 이게 쿠팡 관련주로 해갖고. 그래서 이렇게 제가 봤을 때는 좀 이해 안 되는 이런 현상이 나오고 있다는 거는 진짜 좀 조심해야 될 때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막 다 팔고 보따리를 사고 싶었지만 그래도 또 이 해외 증시 상황이 좋다 보니까 위로 또 올라가 버리면 좀 허전할 것 같아서 다 팔진 않고 비중을 많이 줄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특징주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오늘 또 강하게 올라갔던 게, 요건 조금 아까웠는데요. 삼성출판사입니다. 제가 여기 관심 종목에 딱 올려놓고 삼성출판사를 여기서 계속 지켜보고 있었어요. 어제도 장 끝나고 나서 야, 요거 양봉 올린 모양이 이게 한번 위로 올릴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노리고 있었는데 매물이 있으니까 이게 한 방에 올리게 하겠나 그러고 이제 방심했는데 관심 종목 오늘 보고 있었어야 되는데요. 오늘 장중에 확 끌어올려 버렸습니다. 쭉 약간 들어올려 갖고 쭉 횡보하다가 급등시킬 때 보면 보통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살짝 들어올려 가지고 앞쪽에 있는 이 저항대를, 이 제가 차트 전문은 아니지만 계속 단타 매매 쪽으로 해보다 하다 보니까 느껴지는 건데, 앞쪽에 있는 이 매물대 부분을 여기서도 그렇죠. 앞쪽에 있는 매물을 벗기고 안 빠지고 지나왔고, 여기서 아침에 싹 들어올렸다는 얘기는 이 앞쪽에 있는 매물대 부분을 넘겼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매도하고 할 사람들 물량을 다 털었다는 얘기죠. 털고 나서 횡보시키고 난 다음에 쫙 당겨 올려버리는 겁니다. 아주 빠르게 쫙 당겨 올려버리면 손절하는 사람들이 따라 들어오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쫙 당겨 올리고 나서 마지막에 상한가까지 밀어 올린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올라간 거는 또 아마도 쿠팡이 미증시 상장하고 나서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니까 삼성출판사 그 자회사인 아기상어 스마트 스터디인가 뭐 아기상어 만들었던 그 회사가 삼성출판사 아들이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그 회사가 지금 지난번에 나스닥에 상장한다는 루머가 한번 돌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상장을 안 했기 때문에 상장 기대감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하나로 상한가를 들어가 버린 겁니다. 그래서 삼성출판사가 오늘 아주 강했다. 근데 놓쳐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잡았으면 모르지만 여기서 지금 이만큼 올라와 버렸기 때문에 놓쳐버렸죠. 그래서 일단 포기를 했습니다. 이 상한가 들어가 버렸기 때문에 또 내일 또 갭으로 띄우겠죠. 이런 식으로 지금 모든 게 쿠팡 쪽으로 돈이 몰리는 게 아닌가 싶고 좀 개인적으로 불안합니다. 많이. 그래서 일단 제가 지금 그 시간의 거래에서 계속 줄이고 있습니다. 제가 보유했던 종목 중에 코스메카 코리아 화장품 관련주로 그 시진핑 방한 이야기도 있고 해서 괜찮다고 생각은 들지만 그래도 불안하니까 시장이 팔았습니다. 장중에 50만원 팔고 그 다음에 그 마지막에 아까 조금 전에 시간의 거래에서 다 팔아서 정리했습니다. 그 다음 그 잉글우드랩도 지금 매도 주문 넣어놨습니다. 시간에 저 주문 넣어놨는데 다 팔리진 않았고 장중에 50만원치 팔고 50만원만 남겨놨는데요. 그것도 지금 마저 팔려고 주문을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다 정리할 생각이고요. 오디텍도 마찬가지로 주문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팔리면 전부 다 정리하는 걸로 이렇게 다 모두 정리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태경 BK는 개인적으로 제가 보는 관점에서 괜찮아 보여가지고 계속 남겨줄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간에 거래해서 오디텍 정리할 생각이고요. 태경비케이 남겨놓고, 태경비케이는 오늘 그 비중을 조금 더 담았습니다. 50만원씩 더 잡았습니다. <laughs> 예, 얘가 지금 나름대로 제가 잘 따라잡는 것 같아요. 여기쯤에서 잡아가지고 올라갔을 때 반 팔고 지금 50만원씩 오늘 더 추가 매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태경비케이는 5일선 타고 올라가고 있다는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그 탄소 중립 관련한 종목들 오늘 살짝 한번 움직임이 보였어요. 대표적으로 대장격이라 할 수 있는 그린케미칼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죠. 이제 사람들이 그 참다 참다가 <laughs> 더 이상 이 탄소 중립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그 탄소 배출권 가격도 급등하고 있고 그 탄소 중립이 상당히 중요한 상황이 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풍력 대단위도 설치하고 있고, 그다음 태양광도 지금 설치한다는 게 무슨 법이 통과되고 이렇게 해서 그 탄소 중립을 위해서 상당히 신경 쓰고 있는데, 그린케미칼이 대장이긴 한데 얘가 너무 많이 올라왔다는 것 때문에 부담스러워 갖고 계속 참고 있다가 그래도 올라갈 게 얘밖에 없다 이런 의미로 밀어 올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린케미칼이 지금 움직이는 게 보였고요. 그 다음에 또 오늘 살짝 움직였던 게 한솔홈데코도 끌어올리는 모습이 한번 나왔는데, 이 종목은 너무 저가형이고 매물이 많이 있어가지고 꼬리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그 다음 휴켐스는 탄소 배출권이기 때문에 탄소 배출권 가격이 워낙 올랐기 때문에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그 다음 제이씨케미칼은 바이오 연료 쪽이기 때문에 이도 마찬가지 탄소 중립 관련한 종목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매물이 많아가지고 조금 조금씩 빼올리는데 이것도 어느 정도 빼올리고 나면 위로 한번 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탄소 중립 관련한 종목 대성파인텍도 세력들이 한번 들어오면 확 끌어올리는 그런 능력이 좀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쪽으로 해서 상당히 강한 그런 강하게 갈 수 있는 그런 분위기다라고 보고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종목들보다 그린케미칼보다 제 개인적인 취향이 태경 BK가 더 좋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얘는 많이 안 올랐거든요. 그래서 탄소하고 조금 관계되니까 탄소 포집 뭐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런 관점으로 해서 얘를 잡고 갑니다. 그리고 지금 태경케미칼 보시면 시간에서 안 빠지고 지금 그 모양 잘 만들어 놨는데요. 화이자 백신이 지금 3월 말에 접종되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까지 콜드체인이 물건이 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올라갈까 말까 이렇게 하고 있는데, 막상 지금 2월 말이 다 돼가고 3월이 되면 화이자가 언제 들어온다 해갖고 화이자 백신이 들어온다 그러면 이제 콜드체인 관련주들이 한번 뜰 거거든요. 그래서 미리 조금 움직여 놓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태경케미칼이 움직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얘 잡고 있는 것보다는 그 태경케미칼의 모회사가 태경비케이니까 겸사겸사해서 쟤가 올라가면 태경케미칼 이 상한가 들어갔은 날, 급등했는 날, 상한가였나요 이거? 급등했는 날 이날 그 태경비케이도 따라서 움직였거든요. 따라서 움직이고 그 다음날 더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태경비케이 잡고 있으면 이거나 이거나 비슷하니까 괜찮지 않을까 해서 얘를 지금 잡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태경비케이를 탄소 중립하고 그 다음에 콜드체인 이런 쪽으로 겸해서 거기다가 돼지 열병 하면 또 석회를 뿌려야 되기 때문에 그쪽도 조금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연유로 해서 이 종목을 지금 오늘 50만원씩 더 잡았고 한 350만원 정도 보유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 오늘 잡은 종목이 파미셀입니다. 파미셀 잡았는데요. 파미셀이 오늘 뉴스가 뭐가 나왔냐면 화이자 모더나 백신에 공급하는 원료인 그 화이자하고 모더나 백신이 일반 예전에 감기 백신하고 다르죠. mRNA 방식이랍니다. 그러니까 유전자의 어떤 신호를 줘가지고 몸에서 자체적으로 어떤 바이러스에 저항할 수 있는 그런 걸 생성시켜서 그 백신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기존 거하고는 완전 획기적인 그런 방식이고, 이게 만약 잘 듣는다면 앞으로 웬만한 그 감염병, 그 코로나를 능가는 이런 게 나오더라도 이 방식으로 백신을 바로바로 뭐 유전자 이거면 바꾸면 된답니다. 간단하게. 공대 다니는 우리 아들한테 물어보니까. 그래서 아주 획기적인 백신인 것 같고, 이게 효과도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에서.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각광받고 있는데, 이 mRNA 백신을 만들 때 들어가는 원료가 MPEG라고 합니다. 이 참 별거 다 공부해야 된다, 주식하면서. <laughs> 그래서 MPEG 유도체라는 이 부분이 그 mRNA 그 백신 만드는 데 필요한가 봐요. 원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공급하는 계약을 했다, 이렇게 뉴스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주 호재성으로 보여집니다. 뉴스만으로 봤을 때는. 근데 상한가 들어가지 못한 이유는 그 뒤에 붙은 내용이 뭐냐면 물량은 많지 않지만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물량은 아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 같고요. 근데 물량은 많지 않지만 이 부분이 지금 워낙 많이 쓰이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공급될 것으로 기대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게 그 공시에 나온 내용인데요. 그래서 대충 종합해 보면 <laughs> 그 제가 100만원치 잡았는데요, 파미셀을. 그 약간 손실 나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자꾸 자꾸 막 했는데 그 마지막에 좀 내려와 버려 갖고 조금만 그 지켜줬으면 좋을 뻔했는데, 어쨌거나 그 상한가 들어가지 못한 이유는 파미셀이라는 종목이 워낙 지금 많이 빠지면서 앞에 물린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여기서 그냥 쭉 이렇게 올라가기에는 앞에 매물이 너무 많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종목이 이렇게 빠졌을 때는 무슨 악재가 있었을 겁니다. 제가 찾아보진 않았지만 무슨 악재로 인해서 이만큼 빠졌는데 좀 다행인 것은 1차로 한번 빠지고 그 다음 2차로 한번 빠지고 또 빠졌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이면 바닥권이다라고 인식해 줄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고, 그래서 여기서 한 번만에 쭉 올리지는 못하더라도 화이자하고 모더나의 원료 공급 이 재료는 좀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해서 위로 좀 강하게 올릴 수도 있지 않을까. 이 거래량도 오늘 엄청나게 터졌어요. 1400만 주 터졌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일단 100만원치 잡았습니다. 지금 바이오 관련주들이 HLB 이 악재 때문에 좀 힘을 못 쓰고 있어요. 보면 바이오 종목들이 대체로 좀 많이 밀립니다. 이 다들 불안하겠죠. 믿었던 HLB가 임상시험 무슨 조작 관련한 조사 이래버리니까 확 무너져 버렸죠. 거의 하한가 수준으로 떨어지고 오늘 6%가 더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바이오 종목들이 악재가 있기 때문에 그 파미셀이 호재성 뉴스가 나왔지만, 비록 호재성 뉴스가 나왔지만 그냥 막 올라가기에는 좀 걱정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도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쉽게 못 올라가고 왔다 갔다 했었고, 시간의 거래에서도 지금 뭐 공방이 치열합니다. 거래량도 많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일단 이 종목은 화이자 모더나 백신의 원료 공급이라는 그 기대로 그냥 한번 기대를 걸어보자 이런 관점으로 지금 잡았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일단 이 두 종목은 가져갈 생각이고요. 나머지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시간에서 얼마 남지도 않았습니다. 오디텍하고 그 다음에 잉글우드에 남은 이 부분은 다 정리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태경비케이, 그 다음 파미셀 요렇게 두 종목 가져갈 생각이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 내일 좀 괜찮아 보이는 종목을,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매매하는 방식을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이 시장이 워낙 불안정하니까 그 시장이 상승 추세고 그 시장 상황이 좋다는 생각이 들면 종목을 쭉 나눠 가지고 있으면 한 어떤 종목이 올라가면 다른 게 또 이제 쉬었다가 올라가고 이렇게 계속 순환매가 되니까 그 방식이 괜찮다고 보는데요. 하락할 때는 종목 많이 가지고 있으면 이 돌아가면서 두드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도 제가 가진 종목 대부분이 다 하락을 해버렸거든요. 보시면 오디텍 하락했죠. 코스메카 하락했죠. 잉글로드 하락했죠. 태경 BK는 그나마 밑에서 물타기 해갖고 올라가기 때문에 큰 손실 없이 마감을 하긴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종목 많이 가지고 있으면 좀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능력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이 당분간은 시장이 안정될 때까지 개인적으로 하는 방식은 꼭 올라가겠다 싶은 종목만 보유를 하고요. 나머지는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놨다가 아침에 상황 봐서, 그러니까 그 내일 아침에 딱 일어나면 지난밤에 미증시 상황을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미국 증시가 괜찮았다. 아, 이 전제가 되고, 그 다음에 외국인 기관이 좀 매도가 주춤해져서 시장이 상승할 것 같다. 이럴 때, 그때 관심 종목을 중심으로 해서 매수를 하자. 이게 지금 제 개인적인 전략입니다. 좀 불안하니까요, 시장이. 그러니까 만약에 급락한다면, 그러니까 아침에 이제 이런 의미죠. 아침에 쭉 빠지면 계속 기다렸다가 바닥 다지고 나서 그 다음 여기쯤에서 관심 종목을 매수하는 쪽으로 이렇게, 오늘도 마찬가지죠. 밑으로 빠졌을 때, 빠지고 나서 더 이상 안 빠지고 시장을 돌릴 때, 이럴 때 관심 종목을 매수를 하자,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일단 그 관심 종목을 장 끝나고 나서 많이는 못 뽑았고요. 제가 뽑았던 게 광명전기, 파워넷, 제이씨현시스템, 태경케미칼 대충 요 정도 종목을 뽑았는데, 문제는 이 광명전기가 시간에 상한가 들어가 버렸습니다. 이거 오늘 계속 노리고 있다가 실제로 매매를 했었어요. <laughs> 참 아깝죠, 이거. 광명전기 어제 시간에 거래해서 매수를 했었어요. 했는데 이게 오늘 시장 분위기가 안 좋아서 팔아버렸는데 후반에 가서 들어올린 다음에 시간에 상한가 들어가 버렸습니다. 지나고 나니까 상당히 아깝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탄소 중립해서 태양광 쪽으로 관계가 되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이 설명 보시면 이 회사 뭐 하는지 보시면 원래 뭐 배전망 같은 이런 전력 관련한 회사인데 태양광 발전 시스템하고 ESS 판매, ESS 이게 뭐 태양광 전기 끌어모으는 어떤 뭐 이런 쪽인 것 같은데 이걸로 해가지고 전에 한번 이렇게 급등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재료로 지금 올라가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종가에 그 시간에 거래할 때 매수 잔량을 확 실어 놓고 나서 이 세력들이 거의 이렇게 장난치는 것 같아요. 매수 잔량을 거의 한 20만 주 확 실어가지고 딱 잡아놓고 나서 그 다음 시간에 거래해서 상한가 들어갈 때 말듯 하다가 확 당겨 올려갖고 지금 상한가 잠궈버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내일 이제 갭으로 뜨겠죠. 상한가니까 2530원이니까 대충 이 정도로 뜨겠죠. 뜨고 나서 이제 뒤로 밀릴 겁니다, 아마. <laughs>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다음 세력 마음입니다. 위로 끌어올릴지 낮출지. 그래서 노리고 있던 종목 하나가 날아가 버렸는데 광명전기 상한가 들어가니까 선도전기도 덩달아서 한 7% 정도. 광명전기하고 선도전기는 비슷하게 따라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광명전기 좋다고 보는데 선도전기도 가고 있고요. 그러니까 또 같은 전기라고 일진전기도 제가 여기서 한번 매매했었는데 눌러놓고 다 털고 나서 다시 끌어올리고 있죠. 그럼 여기서 이제 날아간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그 파워넷은 그냥 괜찮아 보입니다. 이 제가 보기에 느낌에 요렇게 해놓고 이제 시장만 괜찮으면 쫙 강하게 이렇게 위로 당겨 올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시장 상황 봐서 들어가 보자 이런 생각이고, 파워로직스도 계속 밑으로 누르다가 오늘 그 당겨 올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 약간 조정받다가 확 당겨 올릴 수 있으니까 요런 정도 보고 있고요. 그 다음 그 오리엔탈 정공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조선 관련주인데 제가 여기 입력 안 해놨죠? 오리엔탈 정공. 아, 시간 짧게 하려고 무지 노력하고 있는데 하다 보니까 할 말이 이렇게 많았어요. 별로 쓸 말은 없지만 제 나름대로는 제가 생각하는 걸 최소한 많이 알려드리고 싶어서 최대한 노력은 하고 있는 겁니다. 좀 길더라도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리엔탈 정공은 조선 관련 종목인데 이게 가덕도 신공항하고 연결이 좀 됩니다. 그래서 급등하다가 가덕도 신공항의 대장이 그 삼보산업이 급락하면서 여기까지 또 설명을 전에 한번 드렸던 것 같은데, 신공항 관련주가 보시면 삼보산업이 여기서부터 쭉 끌어올려놨다가 한 방에 그냥 확 눌러가지고 신공항 재료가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확 털어버렸죠. 털고 다시 또 이 길을 모아서 끌어올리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일 때 얘가 확 빠질 때 덩달아서 그냥 같이 <laughs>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조선 관련해서 실적이 괜찮기 때문에 한번 위로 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리엔탈 정공 괜찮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 태경케미칼은 아무리 봐도 그 콜드체인이 화이자 백신이 들어올 것 같으니까요. 그때를 겨냥해서 조금 조금씩 매수해가지고 3월 말에 들어온다니까 3월 중순에는 위로 슈팅하면 안 나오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태경 BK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굳이 저걸 매수할 생각은 없다 싶은데 그래도 지금 분위기가 태경케미칼하고 대한과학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려고 지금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모양 나오고 나면 또 쭉 당겨올 수 있으니까 한번 노려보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일장에 시장 상황 봐서 노려볼 만한 종목 한 5개 정도 지금 선정했고요. 나머지는 그 내일 장 열리고 나서 강한 종목들 등록시켜 놓고 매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것을 해서 시장이 상당히 좀 혼란스럽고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우리 아들이 웃던데요. 항상 힘들다고 이야기하느냐 이제 <laughs> 이런 분위기입니다. 근데 저한테는 상당히 힘듭니다 지금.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기관들이 너무 많이 팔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봤던 시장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비중을 조금 줄이고 위험 관리를 하면서 차곡차곡 대응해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